신기하게 생겼네요. 514 보스입니다. 아, 박치기는 안 들어갑니다. 하여간 이놈의 대머리는. 오, 미사일이 뭐 생긴 게 겁나게 쌀벌하네요. 일단 화염포의 잔상 데미지는 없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예, 없습니다. 일반 화염포랑 조금 달라요. 그렇게 무섭진 않네요. 지금 총알 화다다다닥 쏟아질 때 겁나게 위험해 보이기는 하는데 사실상 나한테까지 오지 않는다는 거죠. 그냥 위에서 놀다가 위에서 다시 돌아갑니다. 이런 건 뭐 슬로우 하니까 이렇게 한번 피해주고, 얘는 밑에까지만 왔다가 다시 올라가요. 네, 514 보스 패턴 그렇게까지 막 어려울 건 없어 보이고요. 일단 첫 번째 패턴 확인했으니까 다음 패턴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잡고. 오, 살벌해 보여. 쉴드가 나오면 한번 박치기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. 쉴드 아마 첫 번째 패턴이 안 박힌 거 보면은 두 번째도 안 박힐 가능성이 높습니다. 한번 박아볼까요? 궁금한데? 네, 안 박혀요. 두 번째 패턴도 박치기는 안 됩니다. 대신에 보스가 공격 패턴이 아주 단조롭죠. 뭐 거의 바닥에만 붙어 있으면 맞을 일이 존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가운데 바닥점 포지션에서, 아이고, 그래놓고 맞았죠. 허당이죠. <laughs> 다다음 패턴은 모르겠는데 첫 번째, 두 번째 패턴은 많이 난이도가 낮네요. 지금은 517로 들어왔는데요. 아이고, 녹화 버튼 다시 키다가 몇 대 맞았네요. 여기서 차이점은 원래 아까 514에서는 첫 패턴에서 이 미사일 차단하는 레이저가 없었죠. 저 미사일 차단하는 레이저는 부딪히면 데미지도 있고 내가 쏘는 미사일을 이렇게 차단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딜 로스가 나는 그런 점도 있습니다. 자, 봅시다. 2턴까지 클리어하고 3턴은 과연 무슨 패턴? 어라? 3턴이 없네요? 새로 생긴 맵은 지금 없었던 패턴만 보여주고 넘어간 것 같아요. 나머지는 520 보스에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끝으로 500 스테이지, 아니, 520 스테이지 마지막 보스 들어갈 거예요. 이 보스 깨실 때 앞에서 제가 지금 패턴들을 미리 연습을 했잖아요. 분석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. 어디로 피하면 살 수 있을지 이런 거를 앞에 그 중간 보스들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 그때 미리미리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기억을 해두시면 마지막 보스를 깨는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어차피 이게 앞에서 나오는 보스가 마지막에 그대로 나오는 거거든요. 처음에 이제 차이점은 뭐 피통이 좀 더 적거나 아니면 추가로 내가 상대해야 되는 보스의 패턴이 여러 가지가 몇 개 늘어나거나 공격 방식이 좀 바뀌는 그런 것들이 있는 거 몇 개를 제외하고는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앞에 보스를 클리어 하시면서 패턴들을 미리 공부해 놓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. 특히나 지금 이 520 보스 같은 경우에 보스가 상당히 빨리 나오네요. 제가 지금 첫 번째, 두 번째 패턴은 미리 경험을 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제 경험이랑 기준상에서는 첫 번째, 두 번째가 별로 위험하지 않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으니까 그런 좀 시간을 벌 수 있는 패턴에서는 스킬을 안 쓰고 아껴두는 그런 전략을 세우는 방법도 있죠. 일단 첫 번째 턴은 위험한 게 아예 없어요. 크게 그냥 이 돌고 도는 미사일만, 오, 여기서도 또 패턴 추가됐네. 반피가 빠지니까. 원래는 처음에 지나갈 때는 없었죠. 저 방금 빗줄기처럼 나오는 게 520 단계에서는 첫 phase에서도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도 위협적이진 않으니까 왜 지금 아직 제가 모르는 마지막 패턴의 미지의 영역이 남아있잖아요. 그럼 쉬운 부분은 최대한 스킬을 쓰지 않으면서 공략을 하는 겁니다. 두 번째 턴은 첫 번째 턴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죠. 이렇게 미사일을 차단하는 게 나오기 때문에 또 그것도 데미지를 주니까 마냥 가운데에 머무를 수는 없어요. 저게 보일 때는 이렇게 사이드로 빠져줘야 되는데 지금 조금 늦어서 그 화염포에 한번 긁혔죠. 일단 이 보스는 첫 번째, 두 번째 턴은 박치기가 안 되는 게 확인이 된 상태고요, 지금. 자, 쉴드가 있으니까, 자, 쉴드가 있을 때는 또 이제 활용 방법이 나오죠. 자, 보시면 이 다음에 레이저 나왔을 때 레이저를 그냥 뚫고 지나서 올라가면서 한 번에 피격을 받고 그리고 최대한 데미지 로스율을 줄이는 거죠. 지금 반피가 빠졌으니까 아마 이번에도 추가 패턴이 더 추가되지 않을까 지금 일단 생각 중입니다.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패턴이 확인은 안 되고 있고요. 대신에 레이저가 뭐 좀 더 빨라진다거나 이런 광폭화 같은 게 걸리는 보스들도 있고요. 그거는 보스마다 다릅니다. 그래서 직접 경험하고 연습하고 해보는 게 최고예요. 자, 저 가운데에서 뭐 뭉쳤다가 퍼졌다가 하는 건 사실 별로 위협적이지 않죠. 지금도 쉴드가 생긴 걸 확인하고 그냥 가운데에서 저 레이저 패턴을 피한 겁니다. 쉴드가 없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사이드 무빙을 미리 잡았어야죠. 그리고 저게 언제 한 번씩 나오는지 타이밍을 체크하는 것도 상당히 좋고요. 자, 이렇게 두 번째 턴까지 스킬을 사용하지 않은 채로 일단 클리어를 날렸습니다. 오, 봐봐요. 세 번째가 지금 미사일이 상당히 뭐가 많죠. 이런 미지의 영역에 다가왔을 때 스킬이 남아있으면 아무래도 성공 확률을 많이 높여주겠죠. 일단 이번 미사일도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. 약간 퍼지는 거, 그리고 저렇게 빠르게 가운데 쪽에서 날라오는 거, 이거는 그냥 방향성이 없이 확 퍼지는 거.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저기 좀 빠른 미사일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 뭔가 하나 패턴이 추가되긴 했는데 그 전에 클리어를 하긴 했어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서 단계를 넘어오시면, 아까 저는 지금 514, 517, 520 이렇게 보스를 클리어했잖아요. 조금 더 그 다음에 다가오는 보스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.